어? 제병 맞죠?
자, 졸업장 펴고, 아니, 저기 표시되는 거 볼게요.
어.
네. 자, 정면부터 볼게요. 정면 여기에요, 여기. 자, 몸 틀어서 오른쪽 볼까요? 자, 몸 틀어서 왼쪽. 자, 선생님, 졸업장 좀 받아주세요. 자, 정면 보시고 손 인사할게요. 자, 그대로 하트. 자, 오른쪽 볼까요? 자, 오른쪽도 손 인사해주세요. 자, 왼쪽 볼게요. 왼쪽. 자, 왼쪽 손 인사. 자, 그대로 하트 해주세요. 하트. 자, 인터뷰하겠습니다. 마이크 들어오세요. 마이크. 자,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제로베이스원 한유진입니다.
자, 유진 씨 소- 졸업 소감 말씀해주세요.
어, 우선 이렇게 삼 년 동안 함께한 한림예고 이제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, 어, 많이 배울 수 있었어서 저는 정말 행복했고 너무 좋은 추억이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친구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.
어, 일단 <laughs> 친구들 모두 졸업 너무너무 축하하고, 어, 앞으로도 더욱더 빛나는, 어, 앞날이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.
자, 성인 됐는데 하고 싶은 거 하나만 꼽아주실래요?
어, 성인이 돼서 뭐 다양한 컨셉에 더욱더 도전을 해보고 싶고 새벽에 피씨방을 가보고 싶습니다.
제로베이스원 활동 계획 말씀해 주실래요?
제로베이스원 앞으로도 더욱더 빛날 향하, 빛을 향해 달려가고 있을 거고, 그리고 또 곧 저희 싱글 앨범이 나오니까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스페셜 싱글 앨범.
자, 혹시 멤버들 같이 왔나요?
어, 아마 오늘은 안 왔을 겁니다.
아, 네, 알겠습니다. 그럼 신입생들을 위한 매점 꿀템 하나만 추천해 주세요.
어, 네.
매점 꿀템!
아, 매점이요? 어, 빵 자판기가 새로 생겼다고 하는데 빵 자판기 한 번씩 다들 들렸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마이크 놓고 가시면 돼요.